Musağım, ha. Only my cold dead corpse will ever come with you, Cazzo. <laughs> Grazie. my thanks. 고워요 알라라라. 이건 뭐지 이거는? 무기? 아, 우리 팀을 고용을 하는 거네 이거는 또. 스타트 미션. Buenas dias. 나는 미스터 던컨 월포리오 영국에서 온 사람이지. 당신들이 기대하는 그 사람이 바로 나요 스페인 애들이잖아요. 그죠? 테라스에 가라. 저남자 봤어? 암살자 아니야? 맞아. 그 던컨 월포리라는 그 암살자 맞아. 엄청 무시무시한 사람이라던데. 저, 저 집단 단체, 암살자 단체는 역시 믿을 놈들이 없어. 야, 저 새끼 그 새끼 아니야? 어? 그 암살자 새끼? 하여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암살자라고 다들 무서워하면서 싫어하고 그런 맛이 좀 있네. 어 어서오세요 선생님. 선생님 그 제가 들지 않더면덩컨 월포씨 같은데 맞습니다 저입니다아 반가워요 저는 누굽니다 저도 반가워요 아내 말은 그러니까 내 와이프가 약간 좀 의욕의 눈빛인데 무슨 소리죠? 내 와이프요 내 와이프 예, 네? 그몇년 전에 만나셨잖아요 아 그렇구만 그녀가 당신을 말하기를 그 악마의 손놀림이라 고 그러던데 아, 악마같이 잘생겼다던데 아, 직접 보니까 집중하는데요 하하하 줄리안, 이쪽은 미스터 던컨 월폴씨야 아, 그렇군요 난 줄리안 듀카스예요 어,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게 되니 반갑군요 정말 영광이에요 어, 나는 뭐 연애도 해본 적이 없죠 암살자로서 말이에요 하지만 뭐 거짓말도 해본 적도 없어요 <laughs> 어, 말장난하는 건 아니니까 오해는 말아요. 자, 던컨씨한 번, 총질 한번 해보시겠어? 재미삼아 스포츠로 하는 건데. 자, 이제 총을 쏠수 있나 보다. 그죠? 그, 이 사람이 총쏠 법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땡기고 쏘면 돼요. 그냥 편하게 쏴요라고 얘기를 하네요. 피스톨에 맞춰놓고 LT 땡기고, 그냥 갈기라는 거죠. 좌우로 한 번씩 갈기나 보네. LB로 리로드 와는 그냥 근처에 있는 거, 가까운데 그죠? 어총 좋은데 그래도 지루하진 않는데 이건 총 쏘는 게 타겟을 계속 쏴뭐 얼마 나더 쏴야 돼 얼마 나더 쏴줄까 음. 아그 정도면 즐겼으면 충분해요 던컨 씨자 이제 우리 일 얘기 좀 할까요 컨티뉴 계속 싸지기는 거야? 뭐야? Duncan! Duncan! 당신 칼은 어딨죠? 암살자의 칼은 보이지 않는데, 아, 매우 위험하죠. 갑자기 튀어나와서. 아, 그렇군. 자, 당신 좋은 걸로 골라. 음, 난 이걸로 하겠어요. I did not find them. I took them. It's a souvenir. 멋진데. 호스트를 고르는 거였는데 호스트를 아까 얘로 걸른 거네. 근데 이게 누가 앞에 얘네 두명 중에 누가 메인이지? 어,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당신이 실망하지 않으려면은 몇 가지를 거쳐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당신의, 당신에게 스킬을 보여줄 거예요. 자, 암살 기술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영국인데 스페인. 스페인이잖아, 여기 사람들이. 그리고 이 진영이 스페인이고, 얘가 영국 이긴 한데 영 국을 위해, 일을하는 사람 은 아닌가 봐요, 그죠？근 처에 가서 암살하라는 거죠, 이게? 다양한 암살 하 라는 거 죠？이게 다 양한 암살 기술 을 사용 해라. 이런데 들어가서, 이제, 아이고, 아이고, 스텔스키를 한다던지, 아니면은 뭐, 또뭐 나오겠죠? 또 뭐, 뭐 있어, 또 뭐. 이 정도만 가르쳐주나본데? 코너로 가버렸는데? 코너에 가서 또 다양한 암살기술을 해봐라! 아, 여기서? 사람들이인 척 하다가? 타겟이 보이면 셔 <목소리> 자, 주변의 마을 주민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용한 암살 해 봤고요. <목소리> 암살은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들키지 않아야 하고요. 무슨 일 때문에 아, 당신의 업무는 뭐? 아, 당신 은 무슨 일을 하시는 거죠? 뭘 다루시죠? 지들끼 얘기를 하네요. 또. 나는 이 뭐야 얘 해적같이 생긴 애 있잖아요 Ed, 오른쪽 오른쪽에 it's 오른쪽에가 she, uh, 자기는 다양한 무기를 다루고 well, 그 무기들을 이용해서 know. 사람을 암살하는 암살자라서, 암살자라서 그거를 제공하는게 자기는 뭐, 뭐 좋다라는 얘기를 I'm 하고 있죠 in in and it's it's how did you deal with that kind very simply 그리고 이제, 어... 저 뭐야. 해적들 얘기를 하면서 해적들은 고릴라, 그냥 원숭이처럼 멍청하니까 걔네를 다 잡아 죽인 다음에 서인도 제도 같은 거를 뭐 먹는다든지 하면 된다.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Grandmaster Torres! Mr. Duncan Walpole! has arrived. 토레스 대장님, 뭐라 해야 돼? 토레스 씨, 덩카널폴이 왔습니다. 그렇군. 어, you were expected one week ago? 일주일 전부터 당신을 기다렸어요. 미안합니다, 선생님. 제 배가 해적들한테 덮침 당해서 이렇게 늦었, 어요안 됐군요. 하지만, 저의, 어, 저의, 저의 이렇게 설레발을 죄송하게 여기주시고 그 얘기 하신 물건은 갖고 오셨는지요? 이겁니다 하고 보여주는 거죠. 와~~ 멋지고만 하면서 이제 쳐보는 거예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지군요. 당신하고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방카 씨, 정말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가시죠, 신사분들. 얘기를 나누셔야죠. 주인공은 원래 그게 아닌 거예요. 원래는 아까 처음에 처음에 보셔서 아시겠죠. 원래는 암살자일 순 있는데, 어쨌든 해적이었죠. 그냥 계속해서 대륙 쟁탈이 이어지고 있어요. 뭐 영국, 프랑, 프랑스, 스페인... 하지만 당신들은 암살자로서 이 세상의 비밀을 지키고, 그리고, 뭐 어쩌고저쩌고를 하기에 여기 보 있나요. 자, 지금부터 당신들은 우리의 목적을 잘 기억해 주길 바래요. 심장이 뜨거운 심장이 차가워질 때까지 뭘 한다. 뭐 마음의 안정이 뭐 어떻게 될 때까지 뭐 계속 뭘 한다. 일은 이제 시작 주님의 빛이 꺼질 때까지 뭐 어쩌고 저쩌고 지들끼리 뭐야 돈 결의 같은 거한것 같아요 어, 몇십년...십여 십 년, 년 전에 의회가 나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쪽을 한번 봐봐요 어...여기에 뭔가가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루머만 떠들 뿐이고 사실 그 장소가 어딘지도 잘 몰라요 그 장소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뭐 갖게 되면은 힘과 부와 뭐 명예들을 갖고 힘을 얻게 되겠죠. 한번 상상해봐요. 엄청난 힘을 갖게 되면은 그 장치만 있으면 인간에 대한 비밀도 풀리고 말 거예요. 인간의 정의를 위해서 순수하게 그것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되죠? 뭐 하면서. 이거, 이건 뭐야? 선악가 얘기인가 이것도? 이것도 결국엔 선악가 얘기 같은데? 그죠? 선악가를 차지하려고 했다라는 거고, 선악가가 있는 위치가 이쪽이다. 그래서 이거를 정부에서 알고 있지만 우리도 뭐 지금까지 찾지를 못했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있고, 당신들 셋이서 힘을 합쳐서 어떻게든 찾고 싶다라는 얘기죠. <laughs> 내일이면, 내일이면 모든 게 분명해질 거예요, 신사 여러분. 일단은 한 바탕 마시고 회포를 풉시다. 그 숨겨진 것을 우리 다 지찰할 수 있도록 힘을 위해 그리고 왕을 위해 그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위해. 건배. 푹 쉬어요, 던컨. 내일 이제 곧 모험이 시작될 겁니다. 필요한 것좀 챙겨 주시고 내일 보도록 하죠. Oh, 어, 한국에서 내일 만나면 될것 같아요. 준비하시고 한국에서 봅시다. 다 끝났나 보네. 그죠? 근데 저기 올라가서 어떻게 저걸 찍지? 저거를 찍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저 건물에 올라가야 되는데, 음... 네, 이거 엑스박스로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올라가지? 너무 높은데, 나무를 타고 올라갈 수 있, 없, 없, 없을 텐데, 이걸 찍고 올라가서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나무 타고 올라가야 되나? 안에 들어가는 문이요? 그걸로 들어갈 수 있나? 지금도? 약간 스토리 덕분에 들어간 거 아니에요? 가는 건가 본데? 빰파라밤빰파라밤빰 빰빠라밤 올라왔다! 좋아 동기야 빙빙빙빙빙빙. 동기화 완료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로 와서 메인 미션 하기 전에 저거 또 찍어야겠다 동기화 하나 더 해야지 동기화를 하러 가자 좀먼거 같은데? 아 야야야 일로 와뭐 하는 거야 이거 가깝기도 한것 같고 먼것 뭐 같기도 하고 일단 가보자. 이 건물이죠 여기? 남미는 포르투칼, 스페인, 스페인이 잡아 버렸구나. 지금 남미가 포르투갈, 스페인, 브라질, 뭐 멕시코, 뭐 이런데 아니에요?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돼? 됐다. 이게 1700년대인가? 그래요. 1700년대고, 그, 뭐더라. 이번에는 하여간, 저기를, 캐리비안. 캐리비안을 배경으로 돼 있대요. 띵띵띵. 점프! 아, 패스트트래블 언나, 하브라나 워벨러블. 패스트트래블이다 언락이 된 거구나 이제, 그죠? 우리 여기에도 뭐가 있는데, 종이 조각이? 애니머스 프레그먼트 애니머스 조각을 이쪽에 올라서 찾아볼까 한번? 아 저쪽에 있었구나. 동기하고 뛰어 내려오지 말거야. 올라가서. 신아 잠깐만 아아아 애니머스가 이제는 데스몬드의 DNA를 통해서 하더라고요. 데스몬드의 게임 초반에 설명이 나왔는데 어 데스몬드의 DNA에서 추출한 것들을 가지고. 애니머스에다가 이제 그데스몬드에 유전자 정보를 집어넣었고 그걸 통해서 어 누구나 지원을 하면은 무조건 애니머스에 접속을 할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아까 바뀐 게 나오더라고요. 저기또몇발키로 가야 되나? 아, 맵을 밝히러 가는 게 아니라 지금 퀘스트 하러 가네? 아무래도 근데 게임은 그, 새로 나오는 게 제일 재밌죠, 예. 무조건 그래요. 무조건 새로 나오는 게 제일 재밌고, 전작이 아무리 재밌고, 완, 뭐, 훌륭했어도 무조건 게임은 새로 나오는 겁니다. 일로 어떻게 이동하지? 이동 못하나? 패스트 트래블. 야, 패스트 트래블 어떻게 해야 돼? 아, 됐다. 여기도 되네. 여기는 안 되나? 여기는 안 되는데 여기는 되는구나. 이동. 이로내려가서 패스타러 가면 되겠죠? 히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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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다. 아니, 어세신 크리드는 다 기본적으로 웰메이드 게임이라서 좋은 거 같아요. 이것도 지금 영어인데 재미있는 것 같고요. 자, 4번 퀘스트. 아, 좋은 아침이에요. 던컨 이쪽으로 오시오. 에드워드! 안녕 에드워드! 안녕가를요안어내가 뭐라 그랬어? 잘될 거라 했지? 저 사람이 당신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가가 그 사람이, 뭐, 우리끼리 지은 이름이죠. 자, 이제, 어딘가 달려나 봐요. 음, 당신 이름이 로버츠였죠, 맞아요? 당신 이미 알고 있군, 역시. 오래된 얘기에 따르면 의 선인들의 피는 길을 알려 준다고 그러던데. 우리는 키가 있어. 그리고 우리는 장소만 알면 돼요. 로버트 우리에게 알려 주지 않겠어? 이 녀석을 태워 봐. Such <목소리> a fuss over o 저런 멍청한 새끼란 멍청한 새끼한테 모든 걸 걸어야 되는 건가 우리가? 그 숨겨진 장소는 분명히 쉽게 갈수 있는 것이 아니며 분명해. 그리고 아무, 우리 같은 일반 사람이 갈수 없는 것일 수도 몰라. 그리고 고대 선조들이 뭔가를 만들어 놓은 장소겠지. 선조라. 그 장소에 대해서 언급한 사람도 없었고, 언급을 해도 우리는 못 알아듣고 있었지. 어, 많은 사람들이 복, 복잡하게 얽히고 썩혀 있어. 그 지도만 가지고 과연 우리가 얼마나 갈수 있는지, 뭘 어떻게 해봐야겠다! 라고 했더니, 어, 그거 좋은 생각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가격이요? 이거요? 아, 5, 6, 7, 8. 8만원 정도에요. 왜냐면 CD를 사고, FedEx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좀 나갑니다. 암살자를 다 죽이는 거야, 이게? 홀드! 뭐야 칼 꺼내 칼 꺼내, 칼 그니까, 주인공은 킬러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 아, 뭐야. 장전하고. 와우. 저. 가드 캔슬. 어디 갔어? 저기군. 어 장전도 빠르고 총도. 좋아진 것 같아요, 훨씬. 안살자다 당했다, 당했어. 그죠? 와우. 저 사람을 막아야 돼! 저 사람을 잡아! 저 사람이 이제 비밀을 알고 있는 남자죠. 저 사람이 무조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잡아야 돼. 태클. 달리다가 B로, 누, B로 누르면 태클 된대요. 왜 이렇게 잘 가? 올라가 빨리 <laughs> 캐치 다 세이지 선인 선..뭐야 성인? 성인? 아니 뭐라 그래야 돼 뭐가 좀 아는 사람 빨리 올라가 아망 빨리 가라고 빨리 아 씨발 빨리 안 갔어 왜 엄청 빠르신데 저건? 이번엔 잡고 말겠다. 하나! d You're a nimble one, I'll give you that. 사사사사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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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빨리. 제발. 제발 빨리 가자. 신망. Stop or I'll 아 미친, 빨리 좀 잡아. 잡았다, 나이스. w e l 이개 냄새나는 강아지 같은 놈. 두 배로 저 녀석을 강화해서 보호해. 세상에, 조금 더 우리 조심해야겠어. 놈들이 이렇게 와 가지고 우리를 죽인다 이 말이야. 뭐, 이 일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해도 되겠군요. 좋은 일이 생기기는 말이에요. 이런 일이 생기면 위험하니까요. 응, 행운이 있어서 다행인 것 같군요. 당신들한테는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지만 우리의 멍청한 왕한테는 행운이 따르질 않나봐요. 이러고 가네요. 이번 일에 대한 첫 회의요. 처 받으시오. 땡큐 벨리 마치하고 이제 돈 받는 거죠. 아, 어, 눈 봐라 눈 아주 그냥 다크 서클이 쩔어요 쩔어. 자 이제 어디 가 볼까? 이거 하바나래 하바나. 보물 저건 어디 있는 보물이지?